는늘 충동적이다. 조금의 여유 시간으로 배를 채우고 출발한다. 올해는 유난히 추운 봄이다. 핫팩 없이는 이렇게 이른 아침 이동이 불가능하다. 전날 ITX 자전거 빈자리가 나서 다녀오는 청평 순천 라이딩 114km 상승고도 1,600이다. 청평역에 도착했다. 제일 먼저 찾은 곳은 청평역 근처에 있는 아침 먹을 곳 오일 시장 근처에. 순대국이 맛있다고 한다. 라이더들 추천 맛집 리스트에서 그쪽으로 이동했다. 청평역에서는 1.7km 정도 된다. 자전거 주차를 하고 순대국이 나왔다. 소문대로 맛이 장난이 아니다. 또 해야지. 음. 그리고 핫팩을 이렇게 클리슈즈에 붙여준다. 그럼 발은 안 시렵다. 그럼 이제 청평 춘천 라이딩을 시작합니다. 여기서, 여기서 자유전. 문학산 리버스 어필이 끝났다 운담 교차로에서 첫 번째 보급을 했다 제일 문제가 되는 건 바람인 것 같다 바람 때문에 해가 있어도 웃을 쐈다 다시 왔으니까 다시 라이딩 시작 떼기가 <목대기가> 걱정이다. 얼마나 줄 거야? 아, 광덕국의 이쪽 방향은 처음이다. 길다. 원래 갔던 방향보다 훨씬 길다. 무지 지루하다. 가도 가도 끝이 안 보이는 그런 느낌이었다. 입술은 다 말라가고 표정이 말해준다 아 눈도 시렵고 입도 어, 땡기고 전체정난국이다 그래도 광덕고개가 끝났다 오미자차를 먹으려고 들어왔다 한 잔에 4,000원 아, 근데 나가는 게 무서워 역시 춥다 이빨을 떨면서 내려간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두 번째 보급은 거의 100km 정도 와서 한것 같다. 사실 고개가 서너 개가 더 남았는데 아 추우니까 더 이상 가는 건 무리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 두세 개를 건너뛰고 춘천으로 가기로 했다. 왜 이렇게 추운 거니? 강원도는 강원도다. 어라, 이곳은... 와... 아, 여기 아는 곳이다. 예전에 투어로 왔던 곳이라 기억이 났다. 잠시 자전거를 멈추고 사진을 찍기로 한다. 저 아래 예쁜 카페가 있어. Risci 춘천을 알리는 소행강 처녀상이다. 다 왔다. 그래도 하고 나면 늘 뿌듯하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